안녕하세요. 브랜드 미스치프 디렉터 정지윤.
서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위 말하는 street 브랜드의 여자들을 위한 옷을 만든 거는 처음이라고 자부를 하는 브랜드이고요. 패션뿐만 아니라 저희가 좋아하는 문화적인 움직임 그런 거를 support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모든 분야에 관여를 하거든요. 일단 가장 큰 거는 패션 브랜드다 보니까 디자인하는 거에 있어서 처음부터 끝까지를 구성하고 방향을 잡는 역할을 하는 게 가장 큰 역할인 것 같아요.
디자인의 구성에서부터 그거를 어떻게 보여주냐까지 다
중요한 역할이죠. 전에는 감사하게도 먼저 제의를 주신 적이 많았는데 저희 브랜드에 대한 이해도가 없이 그냥 제의를 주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었는데 진행을 하면은 결과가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과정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고 저희랑 색깔 잘 맞고 뭔가 나중에 했을 때 결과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진짜 이번에 어떤 브랜드랑 어떤 색깔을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 이런 거를 정확하게 생각을 해서 먼저 제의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SNS나 그런 거 통해서 자기 어필을 더 쉽게 할 수 있잖아요, 옛날보다. 그래서 자기 방식대로 자기 채널로 그거를 표현을 되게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기 친한 친구들이랑 작업해서 그거를 뭐 되게 재밌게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진짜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 것 같고
그냥 한 가지만 하지 않고 뭐 음악 하는 친구가 막 사진도 찍고 뭐 만들기도 하고 뭔가 그런 거에 이제는 약간 그런 아티스트들?
경계가 좀 모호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소통이 좀 원활하게 되다 보니까 해외 아티스트들이랑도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저희만 해도 요새는 진짜 뭐 instagram DM으로 그냥 바로 얘기해서 일이 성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교류가 활발하게 되는 것 같아서 저희는 재밌다고 생각해요.
국내든 해외든 여행을 많이 다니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그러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알게 되면 자신감도 생길 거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재밌게 즐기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Yeah, I'm sweeter than Skittles. She want a little lip.